이성을 보는 다섯 가지 기준 A, B, C, D E 알고 계시나요? 오늘은 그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강나오빠 연애훈수 최철교주입니다.
고양이 여자입니다.
오늘은 연애의 기준, 이성을 바라보는 다섯 가지 기준이라고 했는데 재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디 가서 썰풀기도 좋은 내용이니까요. 알아두셨다가 좀 응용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그냥 다섯 가지를 먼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A, B, C, D, E로 나누어져 있어요. A, B, C, D. 영어 발음 좋으신가요?
네, 굉장히 좋죠.
그러면 A, 아 그래요? 그럼 말해주세요. A가 뭐죠?
에이지.
안 좋잖아요. <laughs> 안 좋은데 거짓말하고 그래요.
<laughs>
제가 저도 영어 발음이 안 좋아가지고.
소장님 해주세요.
A는 에이지, 나이고요. B는 뷰티, 성격.
음.
아니요, 미안합니다. B는 뷰티, <laughs> 외모, 외모, 외모.
<laughs> 외모가 성격인가요? <laughs> 속마음이 튀어나와서 속마음이.
C가 성격이, 아, 아, 그 사람의 마음이 좋은 거거든요. 외모가 좋으면 아 마음이 너무 좋게 느껴져.
그래요, 그래요.
어, 이게 가슴이 풍만하면 마음도 막 풍만할 것 같고 막 그렇게 느껴져가지고 너무 좋아요. 아무튼 그렇고 C는 캐릭터, 성격이죠. 별로 의미 없잖아요. D는 degree, 이제 학력이나 좀 지적 능력을 포함을 하는 거겠죠.
음,
E는 economy, 경제력인데 능력도 포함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A, B, C, D, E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이 A, B, C, D, E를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경영학과에서 가르치면서 뭐 가중치를 가르칠 때 이렇게 A, B, C, D, E를 놓고 가르치고 하거, 하긴 하거든요. 이제 그것은 나중에 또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고, A, B, C, D, E 하면 어떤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?
전 성격이요.
성격이요? B였나요? 뷰티? <laughs> 아까, 아까 B였었죠?
<laughs>
어, 저도 뷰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요.
C, C.
아, C요?
캐릭터.
음, 그래요. 그럼 캐릭터가 제일 중요하고, 그 다음은
영화가 뭐가 있었죠?
<laughs> A, A, B, C, D, E.
<laughs>
A가 나이, B가 뷰티, 외모, C가 성격, 그리고 나이.
네. 나이, 나이, 나이. 음.
아, 나이가 중요하다. 나이 중요하죠.
나이, 나이.
나이.
왜냐면 나이가 너무 많으면 안 되잖아.
음, 나이가 너무 많으면 안 되지. 그 다음은요? 그 다음은? 아, 원래 순서를 매기는 거예요.
말, 말해야 돼요?
네네네.
<laughs> 그 영어 뭐였더라? A, B, C, E, E.
<laughs> E, E, economy, 경제력, 음, 능력, 능력.
<laughs> 능력.
음. 그 다음은요? 이제 성격하고, 아, 성격 했죠.
뭐 남았어요?
아, 성격, <laughs> 성격 했는데 자꾸 안 했다고 생각해, 지금.
응. 저를 물어보고.
<laughs> 어, 외모랑 학력이 남았어요.
아, 그러면 학력.
학력, 외모가 제일 낫네요.
네, 저는 얼굴 안 봐요.
어, 이 정도면 외모를 굉장히 보는 사람이거나 안 볼 사람 둘 중에 하나겠죠.
음.
너무 보니까 안 보는 척 하는 걸 수도 있어요. 음. 새도 아니라고 지금 막 저렇게 <laughs> 원성이 심하잖아요. 뻥까지 마! 라고 이렇게 막.
저는 성격을 보기 때문에.
음, 어떻게 고양이진이 말할 때마다 새들이 지적이네요. <laughs> 이제 새소리 하지 말라는 거죠, 지금.
아, 다행이네, 걔가 안 짖어서.
<laughs> 그러네요.
<laughs>
개가 정말 다행입니다. 지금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순서를 정하는 거예요.
음.
이거를 어떤 식으로 하는 거냐면 백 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이 다섯 가지에 각각 점수를 부여해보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.
어, 소장님은 어떻게 돼요?
저는 일단 B가 제일 중요하고요.
비, 뷰티?
Breast.
그게 뭐야?
<laughs> 농담입니다. 뷰티고요. 네. 그 어렸을 땐 뷰티였어요.
어,
근데 요즘에는 뷰티보다는 캐릭터 같기도 하고 두 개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
음,
두 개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, 저한테는.
음,
뷰티랑 캐릭터. 그리고 그 다음이 에이지, 나이.
음,
그 다음이 degree, 학력, 이나 좀 지적인 능력.
음,
아, 나이보다 그게 더 중요하려나? 약간 저는 외모랑 좀 성격이 묶이는 것 같고요. 비슷비슷한 것 같고, 그 다음에 나이랑 좀 지적인 능력이 좀 묶이는 것 같고, 경제력은 딱히 상관없어요. 그냥 손가락 빨면 살면 되니까. 어, 그냥 거지같이 살아도 저는 어, 이쁜 사람이랑 살고 싶다. 뭐 그게 이제 제 뭐 바람이니까 이쁘고 착한 사람이랑 사는 게 좋다. 이게 이제 저의 생각이니까요. 뭐 이제 저 같은 사람은 저 같은 순위를 매기는 거고. 근데 이렇게 점수를 매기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어떨 때 써먹기 좋냐면, 음, 두 사람이 있는 거예요. A랑 B라는 사람이 있는데, 아, 갑과 을이라고 할까요?
음.
너무 옛날 버전인가?
아니, A, 갑과 불- 을로 하죠. 갑과 을.
갑과 을.
음, 갑과 을.
어, 갑을이라는 사람이 있는데, 갑, 갑은 외모가 좀 뛰어난 편인데 돈이 좀 약간 없는 편이고, 을은 뭐 성격이 좋은데 이렇게 있는데, 둘이 비교해봤을 때 둘 다 괜찮은 것 같은 거예요.
음, 음,
선택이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이걸 점수화 시킬 수가 있는 거죠. 내가 A, B, C, D, E에서 미리 어느 게 중요하다고 점수를 매겨놓으면 그렇게 매겨놓는 거예요. 그래서 각각 이 사람의 나이를 다시 또 점수화 시키는 거죠. 그러니까 이 사람의 경제력은 삼십 점, 이 사람은 뭐 사십 점 이렇게 해서 점수를 다 각각 매겨놓고 내가 가중치 매긴 게 곱하는 거죠.
음.
그러면 이 사람이 내가 예를 들어서 나는 성격 안 봐. 그럼 성격 가중치 영 점이었을 거 아니에요. C가 빵점이었으면 이 사람이 성격이 백 점이어도 곱하면 빵점이야. 이 사람은 거기서 점수를 못 얻어.
아,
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죠. 그러니까 내가 경제력에다가 아까 백 점을 갖고 막 부여하기로 했었잖아요. 경제력에 예를 들어서 육십 점을 부여했고 나머지 다 십 점이면 경제력이 없으면 다른데 만점 맞아봤자 사십 점밖에 안 돼요. 어, 뭐 그런 것처럼 이제 그렇게 만드는 건데, 실제로 이걸 만약 이성을 바라본다고 했을 때 생각해봐야 될 게 두 가지가 더 있는 것 같아요.
어.
하나는 이렇게 점수화되지 않는다는 거, 계단형일 수도 있다는 거죠.
그게 뭐예요?
허들형. 뭐냐면 나이가 많으면 사귀질 않아. 내가 나이를 다섯 살 이상 차이 나는 사람과는 만나지 않겠다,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.
음, 음.
음. 그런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는 그걸 할 거예요. 연하남 연하녀 꼬시기.
어, 기대돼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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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상남 연상, 연하남 연하녀 꼬시기를 할 건데 그때 한번 다시 얘기해 보기로 하고. 그러니까 근데 아무리 그래도 나이 차이가 나면 사귀지 않겠다 이런 사람이 있어 버리니까, 특히 이제 어린 친구들은 더 그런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
나이를 이미 limit를 정해놔.
맞아요.
그래서 내가 어렸을 때 여섯 살 어린 여성을 한번 이렇게 사귄 적이 있었는데 그거 설득하느라고 아, 죽는 줄 알아서 진을 다 뺐네.
여섯 살이라뇨. 띠동갑도 있지 않으셨나요?
아니, 어렸을 때 띠동갑을 만날 때는 괜찮았어요. 별 상관이 없었어. 오히려 나이가 들어서 만나니까 그냥 그냥 자연스럽게 사귀게 되는데, 스물여섯에 스무 살을 만나기 힘들더라고요.
음,
그때 그러니까 그게 그 친구가 스무 살이었다 그게 아니라, 그러니까 그 나이 때는 너무 이제 나이 차이가 어느 나, 나면 안 된다라는 이미 딱 정해놓은, 물론 이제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이렇게 말하면 할수록 제가 좀 개새끼인 것 같네요.
아, 왜요? 아,
음.
새삼스럽게.
<laughs> 뭐 하긴 새삼스럽게 뭐 지금 그러니까 그거를 정해놔야 버린 사람한테는 가중치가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. 어.
아,
학력도 이 정도 돼야 된다 정해놔 버리면, 아니면 뭐 돈도 연봉이 이 정도 돼야 된다 정해버리면 이미 거기서 그게 점수화 되는 게 아니라 그냥 결격 사유가 돼버리는 거예요. 음.
음,
거기 때문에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기준을 실제로 적용하기에는. 아까 말한 다섯 가지의 결격 사유가 되는 것들이 있을까요?
음, 나이가 너무 많으면 안 된다.
일흔둘. <laughs> 어, 상조 가입 안 되는 나이. <laughs> 그 정도는 안 된다.
아, 내가 휠체어 끌어다 줘야 되잖아.
이거 장애인 비하 발언 아닙니까 지금?
아니, 왜요? 지금 나이가 많으시면
아닙니다. 아, 네. 지금 노인 고령자 비하 발언 아닙니까? 지금 고령화 시대.
무시할게요, 그냥. <laughs> 나이.
아, 그 나이
저는 여섯 살까지가 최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여섯 살.
위로.
네, 위로 여섯 살.
어, 위로 여섯 살이면 보험가입 가까스로 되겠네요. <laughs> 건강보험까지.
안 될 수도 있어.
아, 그러니까 어, 고영여자님이 예전처럼 이렇게 젊은 나이가 아니셔가지고요.
<laughs> 안 될 수도 있어.
<laughs> 이천십칠 년이잖아요, 이제.
아,
네, 그러니까요. 그렇습니다. 그러, 그거 말고는요? 성격이 막 개 같아.
아, 그러면 안 되죠, 그것도.
음,
전 성격 일 위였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성격이 일 위였죠. 그러면 가장 아래에 있는 게 경제력, 아, 외모였죠.
학력. 아, 외모했다, 외모했다, 맞다.
외모. 이거 봐.
외모했다. <laughs> 속마음이.
이게, 이게, 이렇게 대충, 대충 뿌리면 덥석덥석 물어요.
<laughs> 속마음이.
그냥 속마음이 덥석덥석.
속마음이.
아까 처음에 나이가 오, 외모 그거 갖고 말하지 마요. B가 breast인 것처럼 말하지 마요. 어, C는 체스트인가 그러면? 아무튼, <laughs> 그렇습니다. 좋습니다. 그러면, 그러니까 맨 마지막에 있었던 외모. 근데 외모도 분명히 결격 사유가 되는 정도의 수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응, 외모.
키가 삼 미터는 안 될 거 아니에요.
안 되지.
그러니까요.
아, 저 좀 까다롭긴 하네요.
되게 까다롭네.
따지면. 아, 하면서 이제 자아성찰을 했어, 지금.
삼 미터보다 큰 사람도 안 되고. <laughs>
<laughs> 아, 내가 까다롭구나.
키도 오십 센티미터보단 커야 될 거 아니에요. <laughs> 그러니까요.
그쵸. 나보다만 크면 돼.
너무 따진다. <laughs> 너무 따져. 아, 이렇다니까 말로는 안 따지래도 다 따집니다. 어, 근데 이거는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 그런 결격 사유가 분명히 있긴 있다라는 거예요.
음,
그 결격의 부분을 넘어서는 상황에서의 이렇게 점수화도 하고 이렇게 해서 하는 거지, 아예 그냥 비교할 필요가 없는 거는 아예 여기선 빠지는 거예요.
음,
음. 근데 또 하나는 또 그런 건 있어요. 이런 이걸 이제 결격 사유로만 볼 게 아니라 이것 이외의 것들, 어, 우리가 이제 좀 측정할 수 없는 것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.
뭐 그 사람의 신뢰라던가 시간이 지났을 때 어떻게 되는가.
음, 음,
어. 그러니까 이제 지금 현재 시점에서 측정이 안 되는 것들. 이거를 조금 또 포장을 좀 하자면 감가상각이 되느냐 안 되느냐 또 판단할 수 있겠죠.
음,
그러니까 나이는 실은 시간이 변해도 변하는 게 아니에요. 왜냐하면 나이 차는 안 줄거든.
그쵸.
이 사람이 늙으면 나도 늙거든. 그러니까 네, 네 살 차이는 어차피 결국 네 살 차이야. 근데 뭐 굳이 따지자면 어린 시절의 네 살 차이와 나이가 들었을 때 네 살 차이는 좀 다르긴 하죠.
음, 그쵸.
어. 그러니까 스무 살과 스물네 살과 어, 마흔 살과 마흔넷은 좀 다른 느낌이잖아요. 어.
아,
그러니까 마흔 살과 마흔넷은 약간 좀 친구 같은 사이가 되는데 스무 살과 스물넷은 완전 까마득한 어른 같은 느낌이 좀 있잖아요.
맞아, 맞아, 맞아.
이제 그런 차이가 있긴 있지만 그래도 어쨌건 변화하는 가치는 아니고, 뷰티는 시간이 지날수록 낮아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가치긴 하죠.
음,
감가상각이 팍팍 이루어진다는 거죠.
음.
그러니까 미래를 가치로 봤을 때 가치가 좀 낮아질 수 있는, 다른 것에 비해서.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좀 변화가 안 될 가능성이 크죠. 어차피 뭐 그 사람 성격이 어떻게 가는 것도 아니고.
근데 그 성격을 딱 알 수가 없는 게 속이는 사람도 되게 많더라고요, 요즘.
음. 음. 그쵸. 이제 그 라면을 먹기 위해서 한 달 정도 속이는 건 뭐 일도 아니죠.
음.
저도 이제 착하고 온순한 역할 굉장히 잘합니다. 한 달 정도만 해줄 수 있어요. 어.
이런 분들 조심하셔야 돼요.
온순한 척, 진실한 척, 너만 너밖에 없는 척. <laughs> 나는 너만 바라봐. 뭐 그런 척. 연애 한 번도 못 해본 척. 아, 그런 척. 뭐 한 달은 할 수 있잖아요. 한 달 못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뭐, 뭐 누구 나만 그런 것처럼 얘기를 해요. 본인도 이렇게 어장 관리하면서 그렇게 다 하잖아요.
저는.
그러니까 그런 것도 물론 조심을 해야겠죠.
음,
근데 어쨌건 그 사람이 가진 본질 자체의 성격은 다른 것에 비해서 변동이 크진 않을 것 같긴 해요.
음,
오히려 사귀면 사귈수록 어, 좀 편안해져서 그 사람의 성격이랑 내 성격이 좀 맞아지는, 서로가 인정해지는 그런 과정을 거치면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죠.
음,
근데 그 과정까지 못 가고 부딪히다가 서로 그냥 깨지는 경우도 꽤 많지만, 그래서 이거는 시간에 따라서 변한다기보다는 상황에 따라서 변하는 가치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좀 들어요.
음,
그러면 D, degree 학력은 제가 이제 아까 우리끼리 얘기를 하다가 저는 어, 학력은 뭐 안 변하는 거잖아 라고 했는데 그러면 대학생들은요? 라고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그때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<laughs> 생각을 못했어.
음.
학력은 고정돼 있다고 생각했어. <laughs> 학력이 변할 수 있던, 있는 건데 고정돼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.
까마득하면 그럴 수 있죠.
그렇죠. 까마득하죠. 학력은 어떤 것 같아요?
학력은, 근데 학력이라는 게 어쨌든 뭐 배운 게 많다라는 것도 의미를 하고 있지 않을까요?
배운 게 많은 것도 의미를 하고, 그리고 약간 지적인 능력도 있는 거니까.
음,
근데 이게 막 아는 것을 안다고 막 난리치는 거랑은 또 다른 거니까요. 근데 그냥 학력이랑만 봤을 때는 음, 이것도 지금 불변의 가치 중에 하나긴 하죠. 음, 음, 불변의.
음.
어, 좀 학력이 뭐 높아지면 높아지지 떨어지진 않으니까. 음. 근데 물론 전체적으로 학력 그 평균이 높아진다면 내가 가만히 있으면 더 낮아지는 거긴 하지만 뭐 그런 뭐 약간의 약간씩의 차이는 있지만, 마지막으로 경제력은 어떤 것 같아요?
경- 근데 경제력을 제가 한 게 지금 당장의 경제력이라고 생각한 게 아니고 능력을 선택한 거였거든요.
어, 로또 연구원. <laughs> 매일매일 로또를 긁으면서 그 숫자 패턴을 연구하는 거죠. <laughs> 그 정도 능력은 돼야 된다. 음, 사 등 한 천 번 해보고.
그, 아!
<laughs>
그 자기가 좋아하는 일에 대해서 좋아함으로써 능력이 높은, 월등히 높은 사람.
음, 음, 로또를 긁는 거 좋아하는 일을.
그래.
음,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인 거네요.
그쵸.
음,
좀 인정, 본인이 인정을 좀 받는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걸 능력이라고 생각해서 능력을 고른 거거든요.
음,
왜냐면 경제력은 사라지기도 하니까.
음.
그,
전재산은 로또 구입, 몰빵. 근데 다 빵. <laughs> 다 꽝나. 뭐 이럴 수도 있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경제력도 어떻게 보면 변동이 굉장히 큰 가치인데 그것을 능력이라는 차원에서 접근을 하면 경, 좀 변동이 좀 적을 수 있다.
음,
어. 그런 것처럼 저희가 이제 처음엔 장난처럼 에이비씨디를 말했고 순위를 먹였지만 그것보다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건 내가 어떤 것에 더 가치를 두는가, 그런 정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, 또 하나는 시간이 지나면 변하는 가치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내가 바라보는 눈도 바뀔 거고 그 사람과 일 대일의 관계에서도 그 가치 자체가 변할 거라는 거를 좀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어요.
음, 음,
그러니까 어떤 사람 만날 때, 아 그래 나는 외모야 그러면 외모 이쁜 사람을 고르고, 이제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. 어.
음.
이제 그래서 좀 더 객관화된 이성을 바라보는 눈을 좀 생기셨으면 하는 바람에서도 말씀드린 거고,
근데 성격이 좋거나 성격이 매력 있으면 이뻐 보이고 잘생겨 보이던데?
어 그렇죠. 또 그것도 하나의, 어, 그건 또 세 번째 관점이네요.
음,
서로서로가 연관되는 거.
음.
이 사람이 돈이 많으면 더 능력 있어 보이고 잘생겨 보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어요.
잘생겨 보이고. 음,
어, 비가 좋으면, 그러니까 breast가 크다는 얘기잖아요. <laughs> 그러면 성격이 좋아 보일 수도 있고, 어, 그렇죠.
그렇지. 마음이 이뻐 보일 수도 있고.
체스트가 이뻐 보이는 거죠. 이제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어느 하나가 끝나는 건 아니라는 거죠.
음,
그리고 이 사람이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나이 차이가 많아버리면 그냥 아저씨로 돼버리는 거고.
음, 그쵸.
그러네요. 방금 말한 부분은 서로 서로 연관이 돼 있다는 거. 그냥 쉽게 쉽게 아 그럴 것이다 이렇다 하나로 객관하는 것보다는 좀 복잡하게 바라볼 필요는 있겠네요. 분명히. 어떻게 보면 이런 이야기들이 여러분들의 생각과 시야를 좀 넓혀드렸으면 좋겠어요. 음, 어디가 썰풀기도 좋잖아요. 오늘 혹은 이번 주에 친구들하고 술자리가 있으면 술자리에서 한번 에이비씨이를 가지고 얘기를 나눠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음, 거기서 처음에 이제 순위를 매기게 하고 우리처럼 딱 가중치도 딱 얘기하면서 음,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음, 음.
괜찮겠는데요?
나중에 이제 썸 타는, 썸 타기 전에 이성 친구한테서 딱 이런 얘기를 하면서 딱 그 가중치 매기면서 어, 딱 하면은 상대가 어 서로 <laughs> 상대 눈이 반짝반짝하면서 아, 이 새끼는 개새끼구나.
서로? <laughs>
그래서 이제 관계가 딱 끊어지는 거죠.
관계를 끊고 싶다면 추진하는 것도 괜찮겠네요.
<laughs> 네, 네. 아, 콧물이 다 나네요. 네, 그렇습니다. 그러면 오늘 저희의 또 강의라고 할 뻔했네. <laughs> 강의할 때 했던 소재들이라 어, 저희 강노빠 연애훈수는 여기까지 내용을 하기로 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할 게 있을까요?
아, 너무 저 혼자 하니까 좀 그렇지 않아요?
안 그래요.
그래요. <laughs> 여러분 모두가 연애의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!
<laughs> 이걸 제가 뭐 이러고 이렇게 하면 좋겠, 좋아하시겠습니까, 사람들이? <laughs> 혼자 하는 게 맞지? 좋습니다. 여러분들도 힘내셨길 바라고 오늘 소재로 여러분들의 이야기에도 더 풍성함이 깃들기를 바랍니다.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. 더 좋은 주제로. 지금까지 강노빠 연애훈수 철철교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양이여자였습니다.